분사의 분은 나뉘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되게 대단한 건 아니고요. 그냥 모양이 몇 개로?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뭐하고 무엇으로? 아이엔지와 피피로 나뉘어져 있는 것. 이걸 우리가 분사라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 to부정사는 동사 자리 못 들어가는 대신에 어느 자리에 썼었죠? 어떤 품사를 대신했죠? 품사. 명사, 형용사, 부사를 대신했죠. 즉 동사 말고는 거의 다 됐어요. 동명사는 이름에서 그냥 느껴지죠? 어디? 명사를 대신해서 들어갑니다. 그럼 분사는 뭘 대신해서 들어가느냐? 바로 형용사나 부사를 대신해서 들어가요. 즉 기능은 어떤 기능인데? 동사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동사 자리 못 들어가는 대신에 어느 자리 어느 자리를 대신 들어간다? 형용사나 부사. 더 쉽게 얘기하면 대부분 수식어가 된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아이엔지가 나타내는 바는 동작을 직접 하는 거, 피피는 동작을 당하는 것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문법책에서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라고 하는데 현재 분사, 과거 분사라고 하면 마치 뭐랑 관련돼 있는 것 같아요? 시제. 근데 여러분들은 playing game 듣고 언제 했는지 알 수 있어요? Watched in the theater. 그러면 내가 어디서 본 거? 극장에서 보여진 것. 그렇다면 이거 시제 알 수 있어요? 없죠. 시제하고 상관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분사를 얘기할 때 아이엔지는 늘 무슨 분사? 능동형 분사. 그 다음 피피는 무슨 분사? 수동형 분사라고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개념을 바꿔주셔야 돼요. 현재 과거가 아니라 아이엔지는 뭐라고요? 능동형, 피피는 수동형의 의미를 가지고 어떤 자리를 대신해서 들어간다? 형용사나 부사를 대체해서 들어갑니다. 오늘 저희가 분사 진도를 나가는 순서가 어떤 자리부터? 형용사 자리부터 어떤 자리로? 부사 자리로 순서대로 나가보도록 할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바로 누구 앞자리? 명사 앞자리입니다. 명사 앞에서 누굴 대신하는 거겠어요? 형용사를 대신하게 되는 거겠죠. 근데 명사 앞에 형용사는 몇 단어가 들어가죠? 한 단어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한 단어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구조라는 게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겨요. 그냥 요 녀석 자체가 수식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동사가 직접 수식하면 안 되죠. 그래서 여기에 뭘 붙여준다? 아이엔지나 피피를 붙여주게 되는데 뒤에 나온 명사가 동작을 직접 하는 경우에 뭘 붙이고? 아이엔지. 이게 능동형이죠. 그 다음 뒤에 나오는 명사가 동작을 당한다면 피피. 이게 바로 수동형이 되는 겁니다. 그럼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아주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동작을 직접 하는 명사는 주로 사람이겠어요? 사물이겠어요?
사람이 동작을 직접 하겠고 동작을 당하는 건 주로 누가 되겠습니까? 사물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얘네는 몇 단어? 한 단어가 직접 수식해줍니다. 누구 앞자리에서? 명사 앞자리에서. 이때는 구조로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해석이 필요합니다. 단 주의하셔야 될 것, 제가 뭐라고 써놨어요? 타동사. 영어 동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대부분 타동사니까. 다만 주의하셔야 될 건 십 퍼센트의 무슨 동사? 자동사. 자동사는 뭐가 불가능했죠? 수동이 불가능했죠. 수동이 불가능했다라는 것은 피피형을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자동사는 오직 뭐만 쓴다? 아이엔지. 대표적인 자동사의 뜻 네 가지 뭐 있었죠? 오고 가고 증가 감소하는 뜻들. 이런 뜻들이 명사 앞에서 수식해주고 싶으면 뭐만 붙여야 된다고요? 아이엔지만 붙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챕터 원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이번 달 끝까지 계속 나온다고 했어요. 그러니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한 번 더 체크해야 돼요? 자동사들 한 번 더 체크해야겠죠. 일 형식 자동사 말고 또 자동사 몇 형식 있어요? 이 형식, 뭐 be, become, remain, stay 얘네들도 분사로 바뀔 땐 뭐밖에 못 붙여요? 아이엔지. 왜? 무슨 동사니까? 자동사니까. 이런 부분들을 주의해 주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예. 자, 그러면 실제로 문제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했을 때 어디서 잘라줍니까? for. 그 다음 a라는 관사가 있으니 뒤에는 명사가 나와 있네요. 그럼 여기는 원래 누구의 자리? 형용사가 혼자서 뒤에 명사를 수식해주던 자리입니다. 근데 보기에 형용사가 따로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아이엔지랑 피피가 붙었습니다. 그 뿌리에 있는 단어의 동사 뜻이 뭡니까? 제한하다. 그럼 뒤에 나온 명사 타임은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인 타임은 제한하다라는 동작을 ing 직접 하나요? 피피 당하나요? 당하겠죠. 능동적이에요? 수동적이에요? 수동적이죠. 그러니 비번으로 골라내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명사 앞에서 분사가 수식되는 경우. 우리가 앞에서 이렇게 수식을 받을 수도 있지만 어디에서 수식할 수도 있다? 뒤에서도 수식을 해줄 수 있습니다. 왜 앞에서 안 하고 뒤에서 할까요? 영어의 특징, 길면 뒤로 보내게 되죠. 자, 그랬을 때 아이엔지가 무슨 분사라고요? 능동, 피피가 무슨 분사라고요? 수동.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 앞에 나온 명사가 동작을 하는 거면 아이엔지, 앞에 나온 명사가 동작을 당하는 거면 피피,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근데 뒤로 간 이유가 뭐 때문이라고요? 길어져서. 그렇다면 해석이 굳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해석을 하지 않아도 어떻게 풀 수 있어요? 길어졌다는 건 단어가 몇 개 이상? 두 개 이상, 즉 구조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럼 능동형 아이엔지 뒤엔 누가 나와야 길어집니까? 능동.
목적어가 나와야 길어질 테고 피피는 무슨 형? 수동형. 수동형이 길어지려면 수동태나 마찬가지죠. 동사 자리는 못 들어가지만 그럼 수동형이 길어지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생략 가능한 수식어가 나오게 되겠죠. 그렇다면 이때는 뒤에서 수식할 때 해석보다 더 간단한 건 뭐예요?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 있으면 무슨 태? ing 능동. 없으면 수동형 피피. 단 주의하셔야 할 거 역시 얘는 무슨 동사? 타동사죠. 만약에 자동사라면 뒤에서 수식할 때 누가 나와야 되겠어요? 역시 수식어가 나와야겠죠. 아이엔지지만 자동사는 무슨 형 분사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수동형 분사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ing 뒤에도 누가 이어지는 경우가 있다. 수식어가 이어지는 경우가 있더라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동사만 한 번 더 여러분들이 꼭 복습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문제를 통해서 대입을 해 봤을 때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해석이 필요한 경우도 나올 수 있다라고 했죠. 뒤에서 수식하는데 해석이 필요한 경우는 바로 뒤에 누가 등장했을 때 to부정사. 이건 우리 어디에서도 배웠어요? 수동태. 수동태에서 동사 자리 뒤에 to부정사 나오면 to부정사는 뭐도 되고 목적어 뭐도 되니까 수식어도 되니까 이때는 to부정사 막 잘라낼 수 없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예요. 분사도 빈칸 뒤에 to부정사가 나왔다면 구조로 푸는 게 아니라 앞에 나온 명사와 무엇을 한다? 해석을 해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앞에 나온 명사가 동작을 하면 뭐로? ing, 당하면 피피로 써줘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일 주의하셔야 될 게 바로 누가 뒤에 등장했을 때 to 부정사가 뒤에 등장했을 때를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보단 대부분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일단 맨 앞에 나온 employees의 기능이 바로 주어, get이 동사. 그럼 빈칸부터 여기까지는 꼭 필요한 자리, 없어도 되는 자리, 없어도 되는 자리. 누굴 수식합니까? 앞에 나온 명사. 근데 왜 뒤에서 수식한다고요? 길어서. 그럼 타동사의 피피인 used가 길어지려면 뭐가 필요하고? 수식어. 능동형인 아이엔지가 길어지려면 목적어. 근데 뒤에는 the 명사가 있는 걸 보니 수식어예요, 목적어예요? 목적어죠. 그러니 아이엔지인 비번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해석을 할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그래서 뒤가 더 쉬운 거예요. 단어 뜻을 몰라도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알겠죠? 자, 그랬을 때 어떤 자리에도 분사가 나올 수 있대요? 보어. 대표적인 게 바로 몇 형식? 이 형식. 우리 생각해 봅시다. 이 형식 동사 하면 떠오르는 게 누구죠? 비동사잖아요. 그럼 be 아이엔지면 능동수동, 능동. 그럼 뒤에 뭐 필요해요? 목적어. be 피피 능동 수동 수동. 그럼 뒤에는 수식어. 물론 이 수식어는 뭐가 가능하죠? 생략이 가능하죠. 즉 목적 보어든 주격 보어 자리든 아이엔지면 대부분이 목적어, 피피면 생략 가능한 수식어. 물론 이때 수식어는 꼭 필요하진 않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에 대입을 해봤을 때 이 형식 동사의 대표적인 네 가지는 누굽니까? Be, become, stay, remain. 오형식 동사는요? leave, keep, consider, find. 이런 녀석들이 바로 보어 자리에 무엇을 위치시킬 수 있다? 승범아? 뭐 시킬 수 있다고? 분사가 무슨 자리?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문장 구조부터 분석을 해보면 일단 during이란 전치사 잘라서 지워주죠. 그 다음 빈칸 뒤에 even은 부사란 말이에요. 그럼 일단 지워주게 됩니다. 그럼 remain은 대표적인 몇 형식? 이 형식 동사. 그럼 뒤에는 누구의 자리? 보어의 자리. 그럼 remain이란 이 형식 동사면 누구랑 다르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비동사랑 똑같은 거예요. 그럼 에이번에 아이엔지가 들어가면 뒤에 뭐가 필요하고? 목적어. 피피가 들어가면 뒤에는 생략 가능한 수식어. 그럼 정답은 비번에 operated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체크됐나요? 예. 자, 다음 여태까지는 저희가 대부분 동작에 대한 얘기를 했죠. 근데 동작이 아닌 무엇이 등장할 수 있습니까? 감정. 자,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감정이라는 건 동작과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동작과 상관이 없다는 건 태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태가 없다라는 건 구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무조건 몇 단어? 한 단어로 다닙니다. 아이엔지도 뒤에 수식어 오고요. 피피도 뒤에 수식어 와요. 그러니까 독립적인 애예요. 얘는 구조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감정이란 동작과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뒤에 함께 다닐 필요가 없어요. 얘는 그냥 혼자 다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랬을 때 감정의 아이엔지와 피피를 생각해 보면 피피라는 건 감정을 주는 거예요? 느끼게 되는 거예요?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아이엔지라는 건 감정을 유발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감정의 아이엔지랑 피피는 구조가 있다 없다? 없어요. 딱 이거 하나인데 뭐만 잘 찾으면 돼요. 느끼게 되는 사람인지 유발시키는 사물인지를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어떤 친구가 저한테 질문했어요. 선생님, 근데요, 감정동사 ing 사람한테도 쓸 수 있지 않아요? 왜 제 여자친구가 옛날에 그랬어요. 난 네가 지겨워.
자, 그러면 사람이 지겨운 거예요? 그놈의 행동이 지겨운 거예요? 행동, 걔가 얘기하는 말이 지겨운 거죠. 그러니까 결국엔 사람이라는 그 존재 자체가 감정을 유발할 수는 없어요. 그 사람이 하는 어떤 행동이 마음에 안 드니까 감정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무조건 백 퍼센트입니다. 얘는. 제가 주로라는 말도 안 썼죠. 감정인 경우 느끼게 되는 피피가 어떤 명사랑 따라다니고 사람 명사, 그 다음 원인을 나타내주는 유발 녀석이 바로 누구다? 사물, 즉 사람 아닌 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하기 어렵지 않죠? 근데 왜 매번 틀릴까요? 얘도 일 년에 평균적으로 네 번 정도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거의 삼 개월에 한 번씩 나온다는 얘기죠. 근데도 자주 틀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 동사가 무엇을 나타내는지 모르면, 감정을 나타내는지 모르면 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린 감정동사들 여태까지 한 번이라도 출제됐던 것들을 싹 정리를 해보면 흥미를 준다라는 뜻의 interest, 만족시킨다, satisfy, 놀라게 하다, surprise, 그 다음 힘들게 하다, exhaust, 당황케 하다, embarrass 또는 bewilder, 다시 당황스럽게 하다, bewilder, 혼란스럽게 하다, confuse, 산만하게 하다, distract, 그 다음 압도하다, overwhelm, 놀라게 하다 세 가지, astonish, alarm, startle 이런 것들이 전부 감정이에요. 그래서 얘들한테 ing 붙이면 어떤 명사 찾으라고요? 사, 물. 얘들한테 피피 붙이면 사람 명사 찾으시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얘들은 정확한 단어의 뜻은 몰라도 돼요. 얘들이 뭐라는 것만 알아두면 돼요. 감정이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얼마든지 풀어주실 수 있습니다. 알겠죠? 예. 자, 그럼 문제를 통해서 확인을 해봤을 때 with에서 잘라주시면 satisfy라는 건 동작이에요? 감정이에요? 감정이죠. 근데 주어가 customers라는 뭡니까? 사람. 사람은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니 비번에 satisfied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가 바로 분사가 무엇을 대신할 때였습니까? 여기까지가 형용사를 대신할 때였어요. 명사 앞뒤 또는 보어 자리. 그럼 이제는 어떤 자리를 봐야 한다? 부사 자리예요. 우리 부사 자리에 들어간 분사를 뭐라고 부릅니까? 분사 구문. 포인트는 구예요. 구의 동그라미. 구라는 건 단어가 하나란 뜻이에요? 두 개 이상이란 뜻이에요? 두 개 이상이란 뜻이죠. 그럼 일단 생각해 봅시다. 대부분 타동사로 만들 테니까 타동사의 ing인 능동 뒤엔 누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와야 두 개 이상이 되죠. 피피라면 수식어가 나와야 두 개 이상이 되겠죠. 여기가 부사 자리잖아요.
또는 어디도? 뒤에도 ing면 목적어가 피피면 수식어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즉 이렇게 부사 자리일 때는 혼자 다닌다, 같이 다닌다? 같이 다닙니다. 타동사는 누구랑? 목적어와 ing를 쓰고 피피는 누구랑? 수식어와 함께 쓴다란 얘기입니다. 단 역시 주의해 주셔야 될 건 십 퍼센트의 누구? 자동사는 뭐밖에 못 붙여요? ing. ing를 붙이면 목적어입니까? 수식어입니까? 그래도 수식어죠. 그래서 자동사만 주의해 주시면 분사는 어렵지 않게 프리 패스 하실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대부분의 타동사들이 분사를 만들 때 컴마 앞이나 맨 뒤 누구 자리죠? 부사 자리. 그래서 심지어 분사 나올 땐 뒤에도 컴마가 생깁니다. 알겠죠? 그럴 때 ing면 누가 짝꿍? 목적어, 피피면 누가 짝꿍? 수식어 짝꿍이 되더라. 그래서 역시 분사도 이해만 하시면 삼 초 문제 중에 하나예요. 어디서 잘라줘요? 컴마 for. 그럼 빈칸부터 컴마까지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자리. 부사 자리이기 때문에 ing가 들어가려면 뭐가 필요하고 목적어 피피가 들어가려면 수식어가 나와야겠죠. 근데 뒤에는 the 명사니까 누가? A번 ing가 들어가게 됩니다. 체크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변형을 한번 해보면 역시 접속사가 뜬금없이 등장합니다. 뜬금없이 등장한다라는 건 바로 가장 특이한 점을 가지고 있는 두 가지 누구? 시간 조건. 뭔가 감초처럼 그때그때 등장하는 녀석들이 바로 무슨 접속사다? 시간, 조건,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원래 접속사 뒤에는 무엇이 필요하죠? 주어, 동사가 필요합니다. 근데 접속사의 종류가 두 가지 누구일 때? 시간, 조건일 때는 중복되는 주어와 뜻이 없는 비동사가 생략이 돼서 이 녀석들이 남을 수 있는데 비동사라는 건 몇 형식이에요? 이 형식이죠. 그럼 여기는 누구 자리였다는 얘기입니까? 보어 자리였다는 얘기죠. 그럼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었던 대표적인 녀석이 바로 분사 또는 형용사 또는 전치사구가 등장할 수가 있는 거죠. 원칙상 접속사 뒤엔 뭐가 필요한데? 주어, 동사가 필요한데 접속사의 종류가 딱 두 가지 누구일 경우? 시간과 조건. 선영아 뭐라고? 시간과 조건의 접속사인 경우엔 주어 동사 말고 무엇이 연결될 수 있다? 분사, 형용사, 전치사구가 연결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시간, 조건, 접속사를 보고 얘들을 고르는 문제로도 나오지만 반대로 얘들을 보고 무엇을 고르는 시간, 조건, 접속사를 고르는 문제로도 등장할 수가 있죠.
그래서 문제를 통해서 확인하기 전에 꼼수를 좀 알려드리면 역시 얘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확률입니다. 확률적으로 until이나 unless 뒤에는 주로 피피라는 수동형 분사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 if나 whenever 뒤에는 형용사가 주로 쓰이게 되며 while이나 when 뒤에는 능동형 ing나 전치사구가, as나 than 뒤에는 주로 뭐가 쓰인다? 피피가 쓰이게 된다라는 거 한 번쯤 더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얘들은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출제되는 확률상 제가 통계를 내보니 이런 형태들로 주로 나오게 되더라. 근데 이걸 외우려고 하지 말고 얘네들 뒤에 뭐가 나올 수 있다? 보어 역할하던 분사, 형용사, 전치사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체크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딱히 외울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외울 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자동사하고 감정. 알겠죠? 대신 그 다음에 문제를 풀 때 ing를 보니 둘 다 접속사인데 주어 동사가 필요한 건 누구? because. 근데 when은 주어 동사 말고도 뭐가 등장할 수 있다고요? 분사. 그러면 에이번만 답이 되는 거죠. 이렇게 접속사 문제로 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분사 중에서요, 여러분들이 생으로 암기하셔야 될 게 바로 이 녀석이에요. ing지만 바로 분사가 아니라 이거 자체가 뭐인 녀석들? 형용사. 그러니까 얘들은 분사다 아니다? 아니다. ing라고 해서 무조건 능동이에요? 아니에요. 그냥 형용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면 missing 무슨 뜻이래요? 잃어버린, 잃어버리게 된 거니까 뜻으로는 능동적이에요? 수동적이에요? 뜻으로는 수동적이잖아요. 근데 missed가 아니라 missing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뭐란 얘기? 형용사예요. 얘들만 암기를 하세요. 이 챕터에서 암기가 필요한 건 요 정도밖에 없어요. 생으로 암기할 거. 그래서 하나씩 입으로 따라 읽어봅니다. 까다롭고 힘든 두 가지, demanding 또는 challenging, 고무적이고 고취시키는 encouraging, 가치가 있는 rewarding, 그 다음 전도 유망한 promising, 잃어버린 missing, 둘러싼 surrounding, 다음에 following. 그래서 실제로 시험 문제엔 demanding, promising, missing 이 녀석들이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체크됐나요? 네. 자, 그래서 요 녀석만 좀 암기를 해주시고 문제에 적용을 해보도록 하면 demand는 원래 동사로 무슨 뜻입니까? 요구하다죠. 그럼 지금 보니까 be 피피니까 요구를 받는 거죠. 요구를 받는 건 사람이 사물이 사람이 해야 되겠죠. 근데 주어는 누굽니까? 수업이에요. The course. 얘가 주어고 중간은 삽입절. 그러면 요구를 받을 수 없겠죠. 근데 demanding 하다는 건 요구를 하는 의 뜻도 되지만 이거 자체가 형용사로 뭐? 까다로운. 그럼 그 수업은 어떻다? 까다롭다. 그럼 사람이든 사물이든 상관이 없죠. 그럼 B번만 답이 되는 거예요.
무조건 ing를 답으로 넣는 게 아니라 피피가 수동 의미로 뭔지를 반드시 체크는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마지막은요. 분사형 형용사 피피라고는 해놨지만 형용사는 아니고요. 그냥 분사예요, 분사. 근데 얘가 동작의 피피인데도 무슨 명사랑 나오는 경우 사람 명사. 그건 그냥 얘 뜻 때문에 그래요. 알겠죠? 그래서 뜻을 한번 잘 보시면 이름이 나서 유명해진 거 누가 있습니까? Renowned. 그 다음 경력이 쌓여서 능숙해진 experienced. 동기부여를 받은 motivated. 재능이 있는 talented. 헌신하는 dedicated. 숙련된 skilled. 유명한 distinguished. 인식돼서 유명한 recognized. 자격을 갖춘 qualified. 이런 것들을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이들은 동사의 뜻만 알면 당연히 뒤에 무슨 명사 나오는 포인트? 사람 명사. 감정입니까? 아닙니까? 아닌데도 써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도 candidate는 지원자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dedicated는 무슨 뜻이에요? 헌신하는, 즉 열심히 하는의 뜻이고 그 다음 dedicating은 헌납하는, 즉 다 내어준다는 얘기예요. 그럼 지원자들은 헌납하러 회사에 왔어요? 돈 벌러 왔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어떤 자세? 성실한 자세 또는 기여하는 자세. 그렇기 때문에 누가 A번 dedicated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예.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지금부터 뒤에 나온 문제를 풀어보시는데 분사는 지금 딱히 외울 게 그렇게 많지 않죠? 앞에서 배웠던 것들이 중복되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파트 칠 부분까지 최대한 푸는데 구 분 삼십 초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빠르게 분사 열다섯 문제, 파트 육 한 세트, 그 다음 칠까지 풀어보시면 되겠어요. 자, 시작합니다. 스타트!